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친구나 가족들이 힘든 일을 겪을 때 나도 모르게 그 사람을 위해서 마음속으로 빌어주었던 기억 말입니다. 하나님, 제발 저 친구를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게 되는 경험들이 있으실 것입니다. 바로 이런 기도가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중보기도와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중보기도는 단순히 나 자신만을 위한 기도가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도움과 축복, 인도하심과 지혜를 구하는 우리 신앙 여정의 가장 큰 특권이자 책임 중에 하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구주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 사시는 동안에 내내 기도로 충만한 삶을 사셨습니다. 그분의 삶은 축복과 감사로 가득했고 모든 기도의 초점은 바로 하늘 아버지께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제자들이 큰 어려움이나 위험에 처했을 때도 누구보다도 먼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셨습니다. 마가복음 6장 46절에서 51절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홀로 산 위에서 기도하시다가 멀리 바다 위에서 풍랑을 만나서 죽음의 위협에 처한 제자들을 바라보십니다. 제자들이 너무나 고통스러워하는 것을 아시고 예수님은 즉시 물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나아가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두려움을 잠재우시고 거센 풍랑까지도 잠잠하게 하십니다. 또 다른 예로 누가복음 22장 32절에는 예수님께서 베드로가 당신을 세 번 부인하기 전까지 베드로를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신 기록이 있습니다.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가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네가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예수님은 베드로가 겪게 될 시련을 미리 아시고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친히 중보해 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다시 일어선 이후에는 다른 형제들을 굳건하게 세우는 역할을 감당하도록 격려해 주시죠. 이처럼 예수님의 기도는 늘 개인적이고 구체적이었으며 무엇보다도 다른 사람들의 안녕과 평화 그리고 궁극적으로 하나님과의 연합에 초점을 두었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들이 하나님 안에서 온전한 하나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하셨습니다.
여러분, 방금 우리가 함께 나눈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늘 다른 이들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제자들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 베드로의 믿음이 흔들릴 때 예수님은 언제나 그들을 위해서 중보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주님의 마음이 가장 분명하게 드러나는 기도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복음 17장에 기록된 예수님의 대제사장적인 기도입니다. 이 기도는 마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달리시기 전에 마지막 만찬 자리에서 제자들과 함께 하시면서 하늘 아버지께 올려드린 가장 길고도 진심 어린 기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의 마음과 생각이 무엇인지, 그분이 가장 사랑하셨던 것이 어떤 것이었는지 분명히 알 수 있게 됩니다. 바로 하늘 아버지에 대한 사랑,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에 대한 사랑이 거기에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요한복음 17장 20절에서 26절은 더욱 특별합니다. 왜냐하면 이 기도가 단순히 그 당시에 예수님과 함께했던 제자들만을 위한 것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을 인하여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바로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오늘 지금 현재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고백하면서 믿고 따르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를 위한 기도라는 의미인 것이지요. 마치 오랜 시간이 흘러도 변치 않는 가치를 지닌 보물처럼 예수님의 이 대제사장적인 기도는 시대를 넘어선 강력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 기도는 예수님께서 모든 믿는 자들이 당신과 아버지께서 하나이신 것처럼 온전히 하나 되기를 간절히 바라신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그분 안에 그리고 아버지 안에 있기를 원하셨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세상이 아버지께서 하나님을 보내셨음을, 예수님을 보내셨음을 믿게 되기를 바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는 이처럼 거룩하고 깊은 사랑이 담긴 예수님의 대제사장적 기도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고자 합니다. 이 기도를 묵상하면서 우리는 우리를 향한 주님의 뜨거운 그 사랑과 그분의 간절한 열망을 더욱 깊이 깨닫고 시간이 그러한 은혜로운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먼저 잠시 상상해 볼 것이 있습니다. 아주 사랑하는 자녀를 여러분이 멀리 떠나보내야 하는 그러한 부모의 마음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떠나기 전에 자녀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주고 또 혹시라도 어려움에 처할까봐 염려하면서 마지막까지 당부하고 또 당부할 것입니다. 예수님의 대제사장적 기도가 바로 그런 마음을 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십자가를 지고 하늘로 돌아가실 것을 아셨습니다. 남겨질 제자들, 그리고 그 제자들을 통해서 믿음의 씨앗이 뿌려져서 믿음의 여정을 걷게 될 우리 모두를 향한 주님의 이 간절한 마음이 이 기도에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이 기도를 들을 때 우리의 가슴을 가장 먼저 울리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기도하신다라는 그 사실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주님. 우리가 연약해서 넘어질 때, 세상의 거센 풍파 속에서 방향을 잃고 헤맬 때 바로 그 순간에도 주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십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8장 34절에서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그리스도 예수께서 하나님의 우편에 계시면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신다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또한 히브리서 7장 25절에도 마찬가지로 그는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신다 라고도 기록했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도 베드로의 믿음이 실패하지 않기를 기도했습니다. 그런 것처럼 지금도 우리 각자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기를 우리 주님께서는 기도하고 계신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주님과 아버지께서 하나이신 것처럼 온전히 하나 되기를, 그리고 마침내 주님의 영광에 참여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계십니다. 이 기도는 단지 과거의 기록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살아계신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끊임없이 드리고 계시는 현재 진행형의 기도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주님의 중보기도 아래 있다는 이 사실은 우리에게 얼마나 큰 위로와 용기를 주는지 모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함께 만들어내는 아름다운 하모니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각기 다른 악기들이 연주를 합니다. 하지만 지휘자의 리듬에 맞춰서 한음 한음 조화를 이룰 때 비로소 웅장하고 감동적인 음악이 탄생하는 것을 말입니다. 예수님의 기도에서 가장 핵심적인 주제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하나됨입니다. 이 하나됨은 단순히 교회들이 한 지붕 아래에 모이거나 어떤 교단들이 합쳐져서 제도적으로 통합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은 성부와 성자께서 완전히 하나이신 것처럼 우리 믿는 자들도 그렇게 본질적으로 하나가 되기를 기도하셨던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진리 안에서 그리고 무엇보다 서로를 향한 사랑 안에서 이루어지는 하나됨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하나됨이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려고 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러한 강력한 증거라고 할 수가 있죠. 오늘날 분열과 갈등으로 얼룩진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진정한 사랑 안에서 하나 되는 모습만큼 강력한 복음의 메시지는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기억해야 할 것은 이는 인위적인 제도적 통합이 아니라 참된 신자들 사이의 사랑이 증진될 때 비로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그 영광을 보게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이 영광은 단순히 세상적인 명예나 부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영광은 하나님을 아는 참된 지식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벽하게 드러난 하나님의 성품과 무한한 사랑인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이 영광은 우리가 장차 주님과 함께 하면서 누리게 될 완전하고 영원한 영광을 의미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창세전부터 아버지와 함께 가지셨던 그 영광에 우리를 참여시키기 원하시는 그 주님의 마음은 정말이지 헤아릴 수 없는 크고 깊은 사랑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 모든 예수님의 기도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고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이 마지막 구절을 우리가 잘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그들 안에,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고 하는 것이다. 아버지의 사랑이 우리 안에 흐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그 사실, 이것이 바로 우리 신앙생활의 핵심이자 모든 능력의 근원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이 사랑과 임재를 통해서 우리는 비로소 참된 의미에서 하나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세상을 향해서 하나님의 빛을 발하며 마침내 주님과 함께 영원한 영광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기도하신 가장 큰 소망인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이 기도는 오늘 우리에게 깊은 영적 성찰과 구체적인 삶의 지침을 제공해 줍니다.
먼저는 우리는 중보기도의 삶으로 부름을 받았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셨듯이 우리 역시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마치 우리가 아프거나 힘들 때 다른 사람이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기를 바라는 마음과 동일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다른 사람의 구원과 영적으로 성장하는 것을 돕기 위해서 기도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중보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다른 사람의 필요에 깊이 공감하고 하나님께 그들을 위한 자비를 간구하도록 성령님은 우리를 이끌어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 개인의 영혼뿐만 아니라 교회의 필요와 온 세상의 구원을 위해서 공동체가 함께 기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단순히 우리 자신만을 위한 간구를 넘어서 고통받는 이웃과 세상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를 향해서 확장될 때 우리는 예수님의 마음에 더욱 가까이 다가갈 수 있을 것입니다. 마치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서 진심으로 기도할 때 그 사람과 더 깊이 연결되는 것처럼 말입니다. 이제 우리는 또 하나 하나됨을 이루기 위해서 힘써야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간절히 기도하셨던 당신 백성들의 하나됨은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마치 퍼즐 조각들이 서로 맞물려서 하나의 그림을 완성했듯이 우리도 서로를 위해서 서로가 노력을 해야 합니다. 이것을 이루기 위해서 영적 성장이 단순히 우리 개인의 내면 세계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 안에서 서로 서로의 관계를 맺고 사랑을 실천할 때 완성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각자의 다름이 분열의 이유가 아니라 오히려 다양성 속에서 풍요로움을 발견하는 기회가 될 수 있기를 우리가 노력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서로의 짐을 나누어지고 사랑으로 용납하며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으로 이루어가는 그런 노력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교회 안에서 하나됨을 넘어서 세상 속에서 정의와 평화를 위해서 어떤 연대와 노력의 필요성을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셋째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깊은 연합을 추구해야 합니다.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다. 주님의 이 말씀처럼 그분과의 친밀한 교제와 연합은요, 우리 신앙의 가장 핵심적인 키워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치 나무가 뿌리를 통해서 양분을 흡수해서 살아가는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과의 깊은 연결을 통해서 영적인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과의 완전한 일치를 이루기 위한 영혼의 정화, 이 과정을 우리는 반드시 통과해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성도들은 세상의 모든 것에 대한 집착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만을 향하려고 애쓰려고 할 때에 하나님과 진정한 일치가 가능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을 떠나서 방황하던 영혼이 마침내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안식과 평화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영적 교훈들은 우리로 하여금 세상의 시끄러움 속에서도, 그러한 분주함 속에서도 주님과의 깊은 만남을 끊임없이 추구하도록 우리를 이끌어 줍니다. 그분 안에 거할 때 우리는 그분의 한없는 사랑을 경험하고 그분 영광을 세상에 비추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요한복음 17장에 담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간절한 기도를 함께 묵상했습니다. 이 기도는 2000년 전에 드려진 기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살아서 역사하시면서 우리 각 사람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지금도 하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담대하십시오. 세상이 우리를 이해하지 못하고 때로는 적대감을 보일지라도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그 주님이 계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연약하여서 넘어지고 믿음이 흔들릴 때에도 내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노라 라고 했던 주님의 그 기도를 떠올리십시오. 주님의 그 음성을 들으십시오. 이제 각자의 삶의 자리로 돌아가십시오. 그러나 혼자가 아님을 기억하십시오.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주님의 사랑과 능력 안에서 파송받는 여러분들임을 명심하십시오. 받은 사랑과 기도의 힘으로 우리 또한 다른 이들을 위해서 중보하는 삶을 살아갑시다. 가정에서, 직장에서, 교회 공동체 안에서, 그리고 우리가 발딛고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서 예수님의 사랑으로 하나 되는 일에 힘을 씁시다. 우리 삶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드러나고 세상이 하나님 아버지께 그 아들을 보내신 것을 믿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도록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믿음으로 전진합시다. 주님 평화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